도서출판 우리 애들이 지난밤 꿈에 마리아는 꿈 해석과 내면 여행에 대한 안내서입니다. 다양한 꿈들을 소개하며 따뜻한 치유의 관점으로 꿈을 해석합니다. 더불어 BTS, 방탄소년단의 음악에 대한 융심리학적인 해석도 제시합니다. 어린이에서 성인에 이르기까지 폭넓은 연령대의 심리적인 꿈들, 책이나 논문에 소개된 꿈들을 다룹니다. 몇 가지 꿈을 소개하면 난중일기에 실린 이순신의 예지적인 꿈들, 그리고 쇠사슬 건물에서 구출된 아이와 하늘을 나는 고래, 오른손에 잘못 낀 결혼반지, 개구리 배에서 꺼낸 동생, 지하 음악실의 색색까지 눈동자의 아이들, 맑은 물속에서 깨어나신 친정 부모님, 과거로 내려가는 시간여행 건물, 끓는 물에 아이를 빠뜨려 죽이려는 어머니, 하트 모양의 섬에서 나의 무덤 만들기, 나를 추격하는 흑인 남자, 따뜻한 지하 굴로 드나드는 친척들, 산산조각으로 부서진 새 차, 연못안 섬에서 빛나는 나무, 잃어버린 반지를 찾고 있는 선생님, 거꾸로 놓인 의자와 아픈 아이, 내 친구들과 관계하는 아내, 문재인 대통령과 야구중계 보기, 고린도전서 13장을 노래하는 남자, 바다에서 올라온 붉은 용 등의 꿈들이 실려 있습니다. 그리고 상징적 해석을 시도한 BTS의 노래들은 Intro Persona, Interlude Shadow, Inner Child, 학교의 눈물, NO, On, Answer Love Myself, Intro Serendipity, Euphoria, Epiphany입니다. BTS 음악이 심리학적, 철학적으로 얼마나 깊은 상징성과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놀라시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